내일 미세먼지 나쁨, 추위 예고. 십이월 첫주 꽁꽁 어는 한겨울 추위 시작. 사진 임경호 기자 가영호. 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주말인 내일 황사와 미세먼지의 공습으로 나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다. 삼십 일 기상청에 따르면 오는 십이월 일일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으나 남부지방은 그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을 것으로 보인다. 기류가 정체하면서 황사의 이동이 늦어짐에 따라 제주도는 내일까지 황사가 이어진다. 대기 정체로 인해 공기 중에 오염물질이 남아있으며 중국발 스모그까지 유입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이 예상된다. 사진 임경호 기자 가영호. 내일인 일일 서울 지역 최저기온이 영하까지 떨어지는 등 다소 쌀쌀했던 기온은 주말 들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고 모레는 낮 기온이 평년보다 삼에서 육 도 높겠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 미터, 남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동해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 서해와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일겠다. 오는 십이월 일일 지역별 오전 최저기온은 서울 삼 도, 수원 사 도, 춘천 이 도, 강릉 오 도, 대전 일 도, 전주 삼 도, 광주 오 도, 대구 삼 도, 부산 팔 도, 제주 십이 도 등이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십일 도, 인천 십 도, 춘천 구 도, 강릉 십일 도, 대전 십일 도, 전주 십삼 도, 광주 십삼 도, 대구 십삼 도, 부산 십사 도, 제주 십육 도 등이다. 다만 다음 달 이일부터는 서쪽 기압골이 우리나라로 접근하면서 제주도와 전라남도 해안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며 늦은 밤 전국 대부분으로 확대된다. 이후 십이월 첫 주에는 한겨울 추위가 이어지겠다.
기상청 관계자는 현재 강원 동해안과 강원 산지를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다면서 비가 오기 전까지 각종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해야 한다라며 주의를 요했다. 사진 임경호 기자 가영호.